반갑습니다. Simsim Sanbang이고요. 오늘은 2020년 8월 31일 매일매일 좋은습관만들기 12일차 되는 날입니다. 매일 책을 읽고 유튜브에 기록하기 100일 습관 도전하는 중이고요. 지금 제가 읽고 있는 책은 제임스 클리어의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고요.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87쪽 행동 변화의 4가지 법칙 중 첫 번째 법칙, 분명해야 달라진다 파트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동 변화의 첫 번째 법칙은 분명하게 만들어라 이다. 가장 일반적인 신호 두 가지는 시간과 장소이다. 시간과 장소에 새로운 습관을 끼워 넣으려면 실행의도 전략을 사용하라. 실행의도 공식은 다음과 같다. 나는 언제 어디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이다. 습관 쌓기는 현재의 습관에 새로운 습관을 짝짓는 전략이다. 습관 쌓기 공식은 다음과 같다. 현재의 습관을 하고 나서 새로운 습관을 할 것이다. 인생은 생각하는 만큼 바뀐다. 인간의 뇌는 예측 기계다. 뇌는 지속적으로 우리가 처한 환경을 받아들이고 거기서 우연히 맞닥뜨리는 정보들을 분석한다. 긴급의료원이 심장마비 환자의 얼굴을 본다든지, 군사 전문가가 레이더 스크린에 뜬 미사일을 보는 등 뭔가를 반복적으로 경험하면 뇌는 무엇이 중요한지 알아차리고 상세한 내용들을 분류하고 관련 신호들을 포착하고 장차 사용할 정보들을 기록해둔다. 따라서 충분히 연습한다면 우리는 의식적으로 그 일에 대해 생각하지 않고서도 특정 결과를 암시하는 신호들을 집어낼 수 있다.
뇌는 경험을 통해 습득한 교훈들을 자동적으로 인코딩한다. 우리는 무엇을 배워나가고 있는지 늘 잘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학습 과정은 계속 이루어지고 있으며 주어진 상황에서 관련 신호를 포착하는 능력은 우리가 가진 습관의 기반이 된다. 새로운 습관을 효율적으로 세우기 전에 먼저 현재의 습관을 파악해야 한다. 이것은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인데 일단 어떤 습관이 삶에 단단히 뿌리내리면 대개 무의식적이고도 자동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이다. 습관이 계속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다면 그것을 발전시킬 수도 없지 않은가. 심리학자 칼 융은 말했다. 무의식을 의식으로 만들기까지 당신 삶의 방향을 이끄는 것. 우리는 그것을 운명이라고 부른다. 습관을 변화시킬 때 가장 큰 어려움은 우리가 실제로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하는 데 있다. 나쁜 습관이 슬금슬금 되살아나는 이유도 이것으로 설명할 수 있다. 따라서 확인하고 외치는 시스템은 우리 생활에도 필요하다. 우리는 점수표를 만들어서 연습을 통한 행동을 더욱 잘 인식하게 할 수 있다. 자신만의 습관 점수표를 만들어 보자. 먼저 일상적인 습관들을 쭉 작성한다. 일어난다. 알람을 끈다. 휴대전화를 확인한다. 욕실로 간다. 체중을 잰다. 샤워를 한다. 이를 닦는다. 수건을 건조대에 걸어둔다. 옷을 입는다. 차 한 잔을 마신다. 등등. 목록을 완성하면 각각의 행동들을 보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자. 좋은 습관인지 나쁜 습관인지 아니면 그냥 습관인지. 어떤 상황에 어떤 표시를 하느냐는 각자의 상황과 목표에 따라 달라진다. 살을 빼려고 한다면 매일 아침 땅콩 버터를 바른 베이글을 먹는 것은 나쁜 습관이지만 똑같은 행동도 근육량을 늘리려는 사람에게는 좋은 습관이 될 수 있다. 무엇을 지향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자신에게 어떻게 이득이 되느냐에 따라 습관을 목록화하라. 일반적으로 말하면 좋은 습관은 온전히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오는 반면 나쁜 습관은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온다. 흡연은 당장의 스트레스를 줄여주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건강을 위한 행동은 아니다. 아직도 어떤 습관에 대해 평가하기 어렵다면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자. 이 행동은 내가 바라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하는가? 이 습관은 내가 원하는 정체성을 쌓아가는 한 표가 되는가? 위배되는 한 표가 되는가?
질문을 해보면 알겠지만 자신이 원하는 정체성을 강화시키는 습관은 대개 좋은 것이다. 반대로 자신이 원하는 정체성과 마찰을 일으키는 습관은 대개 나쁜 것이다. 행동 변화는 늘 인식에서 시작된다. 큰 소리로 말하거나 습관 점수표를 작성하는 것 같은 전략은 자신의 습관을 알게 해준다. 그리고 어떤 신호가 그것을 불러일으키는지 집중하게 되어 우리에게 이득이 되는 반응을 할 수 있게 도와준다. 아주 구체적으로 쪼개고 붙여라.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한다. 난 더 건강하게 먹을 거야. 난 글을 더 많이 쓸 거야. 하지만 결코 언제 어디서 이 습관을 실행할지는 말하지 않는다. 실행에 대해서는 우연에 맡기고 그 일을 하는 걸 기억만 하길 바라거나 제때 맞춰 동기가 솟구치기를 바란다. 그러나 실행 의도는 운동을 더 많이 하고 싶어. 더 생산적인 사람이 되고 싶어. 투표해야 돼. 같은 뭉뚱그려진 말들을 날려버리고 견고한 행동 계획을 세우게 만든다. 일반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분명하지 않을 때 동기는 결여된다. 행동을 해야 하는 시간과 장소가 늘 분명하지도 않다. 예시를 보자. 명상. 오전 7시에 주방에서 1분 동안 명상할 것이다. 공부. 저녁 6시에 내 방에서 20분 동안 스페인어를 공부할 것이다. 운동. 저녁 5시에 동네 체육관에서 1시간 동안 운동을 할 것이다. 이렇게 나는 언제 어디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이다 라는 전략을 구체적으로 쓴다. 이렇게 나는 언제 어디서 어떤 행동을 할 것이다 라고 전략을 구체적으로 쓴다. 그렇게 하면 행동할 이유가 생기고 새로운 출발은 동기를 일으킨다. 실행 의도의 장점은 더 있다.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달성할 것인지 확정되면 우리는 그 과정에서 이탈시키는 것, 주의를 흐트러뜨리는 것, 경로에서 벗어나게 만드는 것을 거부할 수 있다. 습관에 시간과 장소를 부여하라. 시간과 장소를 명확히 제시하라. 이를 충분히 반복하면 왜 라는 의문을 품지 않고 적시에 적정한 일을 하게 될 것이다. 일과 일상에서 실행 의도를 사용할 방법은 꽤 많다. 또 다른 전략 중에 습관 쌓기가 있다. 디드로 효과라고 있다. 옷을 사면 그 옷에 어울리는 신발과 귀걸이를 새로 사야 한다. 소파를 사면 갑자기 거실 전체의 조화를 위해 다른 가구들을 사야 할 것 같다. 자녀에게 장난감을 사주면 자신을 위해서도 뭔가 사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이런 행동을 가리켜 디드로 효과라고 한다. 디드로 효과는 새로운 것을 사게 되면 추가 구매가 일어나 소비의 소용돌이가 생겨나는 것을 말한다. 인간의 많은 행동이 이런 사이클을 따른다. 우리는 종종 막 끝마친 일에 염두를 두고 다음 할 일을 결정한다. 욕실로 가서 손을 씻고 닦고 그 후에 사용한 수건을 세탁실에 가져가야겠다는 생각을 떠올리고 또 그 후에는 쇼핑 목록에 세탁세제를 추가하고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이어진다. 행동은 단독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각각의 행동은 다음 행동을 부르는 신호가 된다. 왜 이것이 중요할까? 새로운 습관을 세울 때 자신에게 이득이 되는 행동과 연결시킬 수 있기 때문이다. 새로운 습관을 세우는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이미 매일 하고 있는 현재의 습관이 무엇인지 파악한 다음 그 위에 새로운 행동을 쌓아 올리는 것이다. 이것이 습관 쌓기다. 습관 쌓기는 특별한 형태의 실행 의도이다. 습관 쌓기의 공식은 다음과 같다. 현재의 습관을 하고 나서 새로운 습관을 할 것이다. 예시를 보자. 명상. 매일 아침 커피 한 잔을 내리고 나서 1분 동안 명상할 것이다. 운동. 퇴근 후 외출복을 벗고 나서 곧바로 운동복으로 갈아입을 것이다. 감사. 저녁 식사 자리에 앉고 나서 오늘 하루를 무사히 보낸 데 감사하다는 말을 한마디 할 것이다. 감사. 저녁 식사 자리에 앉고 나서 오늘 하루 무사히 보낸 데 대해 감사하는 말 한마디를 할 것이다. 습관 쌓기의 핵심은 해야 할 행동을 이미 매일 하고 있는 행동과 짝짓는 일이다. 이 기초적인 구조를 완전히 습득하고 나면 작은 습관들을 함께 연결시킴으로써 더 큰 습관을 쌓을 수가 있다. 이 전략을 어떻게 사용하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성공적인 습관 쌓기 계획을 만드는 비결은 이를 시작하게 하는 올바른 신호를 모으는 것이다. 환경이 행동을 결정한다. 사람들은 종종 꼭 그것이어서가 아니라 그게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 그 물건을 선택하기도 한다. 주방에 들어갔을 때 조리대에 쿠키 접시가 놓여 있다면 누구나 하나 정도는 집어서 먹을 것이다. 그전에는 쿠키를 먹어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았고 배가 고프지 않았어도 말이다. 환경은 인간의 행동을 형성하는 보이지 않는 손이다. 우리 모두가 성격이 다르긴 해도 특정한 행동들은 특정한 환경 아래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곤 한다.
교외에서는 속삭이며 대화를 나누고 어두운 길에서는 주변을 살피고 방어적인 태도로 행동한다. 이처럼 일반적인 변화 대부분이 내적이 아닌 외적 환경에서 일어난다. 이처럼 우리는 주위를 둘러싼 세계 때문에 변화한다. 습관은 모두 맥락을 따른다. 우리는 모든 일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한다고 생각한다. 탄산음료가 아니라 생수를 선택했다면 스스로 원해서 그런 거라고 생각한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 하는 많은 행동들은 목적이나 선택에 따른 것이 아니라 대부분 확실하게 눈에 보이는 선택지라는 이유로 실행된 것이다. 인간은 감각신경체계로 인지한다. 우리는 시각, 소리, 냄새, 촉각, 맛으로 세계를 감지한다. 하지만 자극 감각이라는 다른 방법도 사용한다. 이는 의식적으로 일어나기도 하고 무의식적으로 일어나기도 한다. 예를 들어 태풍이 몰아치기 전에 기온이 떨어지는 것을 알아차리고 복통을 앓으면서 메스꺼움을 느끼고 우둘투둘한 땅을 걸으면서 균형 감각이 무너진다. 이외에도 우리 신체 내의 수용체들은 혈액 내에 염분량이 많거나 갈증이 날 때 물을 마셔야 할 필요성 같은 광범위한 내부 자극을 포착한다. 하지만 인간의 온갖 감각 능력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것은 시각이다. 인간의 신체는 약 1100만 개의 감각 수용체를 가지고 있다. 이 중에 어림잡아 1000만 개 정도가 시각적인 자극을 포착한다. 이런 이유에서 우리가 보는 것에 작은 변화가 일어난다면 우리가 하는 일에 큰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 따라서 생활 및 직장 환경의 생산적인 신호들을 채우고 비생산적인 신호들을 제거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 습관을 촉발하는 신호는 처음에는 매우 특정한 것일 수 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습관은 한 가지 촉매에 따른 것이 아니라 행동을 둘러싼 전체 맥락과 연결되기 시작한다. 환경이 물건으로 채워진 공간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관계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라. 우리가 주변 공간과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있는지의 관점에서 생각하라. 누군가에게는 소파가 매일 밤 1시간씩 책을 읽는 장소가 되고 또 누군가에게는 퇴근 후에 아이스크림 한 통을 먹으며 텔레비전을 보는 장소가 되기도 한다. 똑같은 장소라 해도 사람들마다 각기 다른 기억을 가지고 있으며 그에 따라 습관도 달라진다.
나쁜 습관 피하기 기술. 어떤 습관이 한번 인코딩되면 그와 관련된 환경적 신호가 다시 나타났을 때 해당 행동이 촉구된다. 이 때문에 행동 변화 기법들이 역효과를 낼 수 있다. 비만인 사람은 체중 감량 프레젠테이션을 들으며 부끄러움을 느끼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많은 이들이 자신이 좋아하는 대응 전략으로 회귀하게 된다. 즉, 과식을 한다. 나쁜 습관은 그 자체로 촉매가 된다. 그 과정 자체가 서로의 촉매가 된다. 이런 습관들은 무감한 상태를 조성해 잘못하고 있다고 느끼면서 정크푸드를 먹고 정크푸드를 먹으며 잘못하고 있다고 느낀다. 텔레비전을 보면서 게을러졌다는 기분을 느끼고 게을러졌기 때문에 텔레비전을 더 본다. 건강에 대한 염려로 불안해지고 불안해졌기 때문에 담배를 피운다. 건강은 더욱 나빠지고 더 불안해진다. 끝없이 추락하는 나선형 고리다. 나쁜 습관은 통제할 수 없는 멈추지 않는 기차처럼 계속된다. 연구자들은 이런 현상을 신호유발 욕구라고 부른다. 외부의 촉매가 나쁜 습관을 되풀이하게 만드는 강박적인 갈망을 일으키는 것이다. 한마디로 습관을 버릴 수는 있지만 잊을 수는 없다. 습관이라는 정신적 홈이 뇌에 새겨지면 이를 완전히 제거하기란 거의 불가능하다. 한동안 행하지 않는다 해도 그렇다. 이는 단순히 유혹에 저항하는 것이 비효율적인 전략이라는 의미이기도 하다. 단기적으로 유혹을 이겨내는 것을 선택할 수도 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우리는 살고 있는 환경의 생산물일 뿐이다. 직설적으로 말해서 부정적인 환경에서 긍정적인 습관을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 가장 실용적인 방법은 그것을 유발하는 신호에 노출되는 일을 줄이는 것이다. 예시를 보자. 어떤 일을 끝마칠 수 없을 것 같다면 휴대전화를 몇 시간 동안 다른 방에 놓아두어라. 텔레비전을 너무 많이 보는 것 같다면 침실에서 텔레비전을 없애라. 비디오 게임을 너무 오래 하고 있다면 비디오 콘솔의 전원을 끄고 벽장에 넣어라. 이 실행안들은 첫 번째 행동 변화의 법칙을 반대로 배치한 것이다. 분명하게 만들어라가 아닌 보이지 않게 하라이다. 종종 이런 단순한 변화가 얼마나 효율적인지 그 결과를 보면 놀라곤 한다. 하나의 신호를 제거하면 종종 습관 전체가 사라진다.
네, 오늘은요, 행동 변화의 4가지 법칙 중 첫 번째 법칙, 분명해야 달라진다 를 읽었고요. 내일은 두 번째 법칙, 매력적이어야 달라진다 에 대해서 읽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요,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 편안하게 쉼 하시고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